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망고를 먹는 건강상 이점 열 가지. 망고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풍성한 과일입니다. 소화 및 체중 감소를 돕는 항산화제, 비타민, 철, 칼슘 및 섬유를 제공합니다. 망고는 영양사가 제공할 수 있는 많은 건강상의 이점 때문에 최고의 건강식품 중 하나입니다. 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gallic acid, fisetin, astragalin, isoquercitrin, quercetin과 같은 망고에서 발견됩니다. 이 물질은 전립선암, 유방암, 결장암 및 백혈병과 같은 특정 유형의 암과 싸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망고는 몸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피부 클렌징에 효과적. 피부에 숨구멍을 열지 않아도 되는 자연 스킨 클렌저입니다. 망고가 피부를 정화시키면 얼굴에 새로운 수준의 신선함을 더합니다. 당신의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기 때문에 망고의 효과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삼. 체중 감량에 도움. 망고는 체내에서 여분의 칼로리를 태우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과정은 체중 감량을 돕고 망고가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망고에 포함된 비타민과 영양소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이 가득 차 있다고 느끼도록 도와줌으로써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게 합니다. 필연적으로 이것은 먹는 음식의 양을 조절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사. 눈에 좋음. 망고는 적절한 안과 진료를 유지하는 측면에서 매우 좋습니다.
그것은 안구 질환과 싸우며 야맹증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망고는 비타민 A의 존재로 인해 눈에 좋습니다. 오. 면역 시스템 강화. 망고 열매는 비타민 C, 비타민 A 및 기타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면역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육. 매끄럽고 부드러운 피부를 위해 바디 스크럽으로 사용할 때 으깬 망고는 피부를 치유하고 부드럽고 부드럽게 만질 것입니다. 피부에서 보다 빠르고 효과적인 결과를 얻으려면 망고와 우유, 꿀을 섞어서 몸을 문질러야 합니다. 칠. 완충산도 유지. 과학자들이 사람이 많은 망고를 먹어야 한다고 한 이유는 이 과일이 몸을 알칼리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시트르산, 말산 및 타르타르산의 존재는 인체의 알칼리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팔. 기억과 집중력 강화. 망고는 글루타민산으로 인해 기억력을 높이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구. 철분과 칼슘이 풍부. 철분이 풍부하여 망고가 빈혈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매우 효과적이며 폐경기에 이르렀을 때 여성은 이 과일 섭취로 인한 철분과 칼슘의 증가로 혜택을 볼 것입니다. 십. 그것은 최음제입니다. 망고는 많은 문화권에서 사랑의 열매로 불립니다. 망고는 여분의 의약품이나 다른 제조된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남성들 사이의 정력을 향상시킵니다. A 및 기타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면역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육. 매끄럽고 부드러운 피부를 위해 바디 스크럽으로 사용할 때 으깬 망고는 피부를 치유하고 부드럽고 부드럽게 만질 것입니다. 피부에서보다 빠르고 효과적인 결과를 얻으려면 망고와 우유, 꿀을 섞어서 몸을 문질러야 합니다. 칠. 완충산도 유지. 과학자들이 사람이 많은 망고를 먹어야 한다고 한 이유는 이 과일이 몸을 알칼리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시트르산, 말산 및 타르타르산의 존재는 인체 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gallic acid, fisetin, astragalin, isoquercitrin, quercetin과 같은 망고에서 발견됩니다. 이 물질은 전립선암, 유방암, 결장암 및 백혈병과 같은 특정 유형의 암과 싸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망고는 몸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피부 클렌징에 효과적. 피부에 숨구멍을 열지 않아도 되는 자연 스킨 클렌저입니다. 망고가 피부를 정화시키면 얼굴에 새로운 수준의 신선함을 더함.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망고를 먹는 건강상 이점 열 가지. 망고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풍성한 과일입니다. 소화 및 체중 감소를 돕는 항산화제, 비타민, 철, 칼슘 및 섬유를 제공합니다. 망고는 영양사가 제공할 수 있는 많은 건강상의 이점 때문에 최고의 건강식품 중 하나입니다. 입니다. 당신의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기 때문에 망고의 효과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삼. 체중 감량에 도움. 망고는 체내에서 여분의 칼로리를 태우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과정은 체중 감량을 돕고 망고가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망고에 포함된 비타민과 영양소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이 가득 차 있다고 느끼도록 도와줌으로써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게 합니다. 필연적으로 이것은 먹는 음식의 양을 조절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사. 눈에 좋음. 망고는 적절한 안과 진료를 유지하는 측면에서 매우 좋습니다. 그것은 안구 질환과 싸우며 야맹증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망고는 비타민 A의 존재로 인해 눈에 좋습니다. 오. 면역 시스템 강화. 망고 열매는 비타민 C, 비타민